그 다음에 피케이엠투 경로가 만들어지면 젖산 발효대사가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젖산 발효대사라고 이름이 붙이는 이유는 산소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는 이 대사가, 이 대사가 남기는 노폐물 또는 대사산물이 바로 lactate, 젖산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나온 대사 그 노폐물, 대사 산물인 줄만 알았는데, 그래서 암세포 주변에는 이 젖산이 많이 감싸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할 수 없이 나온 대사 산물일 뿐만 아니라 얘가 또 여기 보면 엠투 gene을 expression, 발현해 가지고 티에이엠을 활성화시킨다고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Tumor Associated Macrophage라고 해서요. 우리 음, 면역세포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식세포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밖에 들어온 뭐, 뭐 박테리아나 외부 물질을 이렇게 대식세포, 큰 대자에 먹을 식자죠. 확 삼켜서 그게 우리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영향을 미치는 음, 면역세포 중에 하나인데, 이게 두 가지가 있더라는 거예요. 잘 살펴봤더니 제가 말하는 것을 엠 원, macrophage 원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또 다른 거는 엠 투예요. 엠 투. 엠 투는 오히려 그걸 먹고 탁 삼키고 죽이기보다는 오히려 얘를 보호하면서 거기에 오히려 영양물질을 주는 역할을 하더라는 건데, 어떤 경우에 그러는가를 봤더니 우리가 배아였을 때, 우리가 배아였을 때, 수정란이었을 때 대식세포 또는 면역세포는 전신을 돌면서 혹시 외부 생명체가 있는지, 나 아닌 게 있는지, 아니면 이미 고장나서 유전자가 변형되는 게 있는지, 그런 게 있으면 딱 잡아 삼키는 역할을 할 텐데, 수정란은 아까 말했듯이 나와 남이 두 개 섞여 있는 거에서 결론적으로 남이잖아요. 확 잡아 삼키려 하겠죠. 근데 그때 수정란이 어떤 물질인가를 보내서 어 이거는 나의 이세예요, 잡아먹으면 안 돼요 라는 그 물질을 보내면 대식세포가 갔다가 그 물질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엠 투로 바꿔버립니다. 근데 그 물질 중에 하나가 바로 젖산이라는 겁니다. 젖산이 주변에 많으면, 젖산이 주변에 많으면 엠 원이 엠 투로 바뀌어가지고 이 세포를 오히려 보호하고 거기에 영양물질을 준다는 뜻이에요. 이때 우리가 건강한 세포에 태아였을 때, 배아였을 때는 정말 훌륭한 역할이지만 암세포가 그걸 학습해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속아 넘어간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티에이엠을 음, 대식세포, 면역세포인 대식세포가 배신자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젖산 발효 대사를 해가지고 발효산물이 여변의 주변에 많았을 때 이 환경에 의해서 거의 기계적으로 대식세포는 엠 원에서 엠 투로 기능을 바꿀 뿐인 것이죠. 그래서 그 대식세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이 젖산이 주변에 많은 환경을 바꾸는 게 중요한 거죠. 그 환경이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 환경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젖산이 주변에 많아지면 그 다음에 피에이치, 피에이치가 낮아집니다. 피에이치가 낮아진다는 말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면 산성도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산성 환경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되면 아까처럼 음, macrophage, 대식세포도 갑자기 어, 이게 저기 지켜야 될 대상인가 봐, 내가 잡아먹어야 될 대상이 아니고, 이렇게 하면서 티에이엠으로 엠 투 경로로 바꿔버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게 어려움이 있는 거죠. 이렇게 lactate가 젖산이 연결해서 하게 되면 피디엘원이라는 것을 또 자꾸 활성화시킵니다. 피디엘원 하면 우리가 암에 대한 공부를 좀 하신 분은 많이 들어본 용어이실 거예요. 삼 세대 영양제, 삼 세대 항암제인 면역 항암제에서 주로 등장하는 용어죠. 뭐 키트루다다, 옵디보다, 여보이다 이런 걸 하면서 암이 피디엘원이라는 Programmed Death Ligand 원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발현하면서 암세포를 이렇게, 에, 죽이려고 하는 면역세포의 눈을 멀게 해버린다. 체크포인트 저해제라고 하죠. 그런 역할이 있다라는 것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피디엘원이 어떤 조건에서 발휘하는가를 봤더니 이렇게 젖산이 많을 때에 그 피디엘원을 활성화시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젖산이 아까 macrophage도 이렇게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피디엘원도 많이 발현시켜버리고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면역세포의 공격을 눈을 멀게 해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산성환경, 뭐 같은 개념으로 하면 젖산이 많은 환경, 이 만들어진 이거를 없애야 되겠죠. 치료하려면. 그 쉽지가 않았는데 우리가 천연물 중에 레스베라테롤이라고 하는 성분이 이렇게 보시면 피에이치가 낮은 low pH 환경으로 연결되어 있는 cancer를 잘 apoptosis 시키더라. 세포 자멸사를 시키더라는 거예요. 자살을. 놀라운 치유 효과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레스베라트롤이 피에이치가 낮은 암세포 환경에서 세포를 에, apoptosis를 시켜버리니까 굉장히 그 어려운 암 주변의 미세 환경을 에, 파괴시키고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죠. 이 레스베라테롤은 뭐 포도 껍질에도 많이 있고요. 또 알로에라고 하는 식품에도 많이 있고요. 또 한약재 중에 뭐 대황, 뭐 양재근 이런 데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으로 본다면 아까 말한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고요. 한약으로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다면 방금 말씀드린 이런 한약재들을 복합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면 암의 어, 제일의 경로인 포도당이 에, 이렇게 젖산 발효로 활용돼서 암세포의 먹이가 되고 그 부산물로 젖산이 만들어지고 그 젖산이 더욱 악화를 시키는 이 영향을 해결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음, 여기까지 정리하면서 또 하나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알엔에이 백이십팔을 얘기하면서 당대사에 대한 마감을 할까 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마이크로 알엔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마이크로 알엔에이라는 것은 후성유전학적으로 매우 아, 암 유전자의 조절 또는 대사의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알려진 것입니다. 마이크로 알엔에이는 non-coding 알엔에이라고 해서 무슨 고유한 단백질을 만들지는 않아서 예전에는 역할이 뭔지를 몰랐다가 이제 알려진 바는 그게 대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유전자를 발현시킬 것인가 말 것인가, 다시 말하면 유전자의 스위치를 끌 것인가 켤 것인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게 알려진 게 마이크로 알엔에이입니다. 수많은 마이크로 알엔에이 중에서 마이크로 알엔에이 백이십팔이 이 당 대사의 대사를 억제해 가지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시킨다는 거죠. 특히 여기 난, 난치병이라고 알려져 있는 삼중음성 유방암에서 마이크로 알엔에이 백이십팔이 그 포도당의 나쁜 영향을, 암세포에게 미치는 나쁜 영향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막아주더라 라는 것이죠. 이제 이런 원리들, 마이크로 백이십팔을 억제하고 또 아까 피에이치가 낮은 환경 속에서 젖산이 피디엘원을 늘리거나 또는 또 뭐를 늘린다고 했습니까? 티에이엠, 에, 종양을 오히려 보호하는 macrophage를 바꾸거나 뭐 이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천연물들을 적절히 배치하면 일차적으로 포도당으로 인하여 암세포는 자라는 이것을 막으면서도 건강한 세포에 포도당 공급을 할 수 있는 치료의 큰 원리가 활성화된다는 뜻입니다. 조금 어려운 개념도 있으실 수 있고요. 뭐 이 분야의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잘 이해하실 수 있겠지만 혹시 다 이해를 못한다 하더라도 핵심은 이겁니다. 아, 녹황색 야채라든가 식물성 야채들에 많이 들어있고요. 복합 천연물 치료들이 이것들을 효율적으로 부작용도 줄이면서 잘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 예, 대학병원에서 치료하는 삼 대 표준 치료 이외에도 여러 가지 제사 세대 항암제의 원리와 비슷하면서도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천연물 치료가 있다 라는 점으로 우선 우리가 희망을 갖기를 바란다. 이게 저의 첫 번째, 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이 시간은 이 정도로 정리해서 마치고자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